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, 정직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어 온전하고 공정한 대를 둘 것이라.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. 신명기 25장 15절 말씀. 주여, 정직하지 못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주 안에서 정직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주여, 정직한 삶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. 아멘.